아, 난 다시 태어나면 나무늘보로 태어날게. 나무 타고 놀게 맨날. 그럼 나한테 와서 바나나 줘야 된다?
난 향, 난
어?
향유 고래.
고래?
어,
고래는 뭐야?
향유 고래. 제일 큰 고래 아니야?
왜? 고래 크면 아파. 목 까져.
일단 내가 수영을 잘 못하니까. 아, 근데 내가 아는 걸로는 큰 동물 중에 지금 향유 고래가 살아있댔어.
응.
바다에서 제일 큰 동물로 아무 생각 없이 떠다니면 괜찮지 않을까?
사람들이 너한테 나무 조각 박아버리면 어떡해, 몸에.
다 죽여버릴게.
죽일 거야? 난 나무늘보는 안 건드리잖아. 나무늘보,
나무늘보는 뭐 그냥 나무에 늘어져 있다가 다른 동물한테 잡아먹히잖아.
아니지, 너가 나 지켜줘야지. 넌 사람이잖아.
난 향유 고래라니까.
너 그때 고래야, 너도?
어, 형이 나 지켜줘.
어떻게 지켜줘, 내가.
어? 아니, 아이, 나무 던지지 마요 하고 막아줘.
그리고 이제 내가 죽어? 그리고 넌 도망가?
당연하지.
안 하시는데?
왜 아쉬워? 왜?
아니, 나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나무늘보 되는 건데.
나무늘보 되기 전에 사람으로 한번 지키고 가.
어, 나무늘보 발가락은 두 개에서 세 개래.
형도 그렇잖아.
근육량이 적어서 감기를 자주 걸리고 추위도 많이 탄대. 어, 나인데?
어,
나무에 매달린 채 죽은 <laughs> 나무늘보도 있대. <laughs> 이거 뭐냐?
그거,
하루에 20시간 잔대. 좋은데?
오,
어, 한 번 밥 먹으면 소화하는데 한 달 걸린대.
오.
고대 나무늘보는 진짜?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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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어.
그럼 너가 내 거 잡아줘. 내가 너 거 잡을게. 빨리 잡아, 형준. 왜? 아니! 아니!
다리를 못 펴.
근데 나무늘보는 낯을 많이 가려서 혼밥하는 거 알아?
낮에 많이 가려서 낮에 많이 잔다고?
어.
어우, 씨.
나무늘보는 새끼를 딱 한 마리 만났는데. 야, 근데 새끼 딱 한 마리 만났는데 어떻게 종이 유지되는 거지?
나도 향유 고래에 대해 알아봐야겠다. 향유 고래에 대해 알아보자.
향유고래는 뭐야? 나 처음 들어봐. 향유?
향유. 현존하는 이빨 고래 중에 가장 거대하대잖아.
향유고래는 몸에 기름기가 많아서 물에 뜬대 그냥.
아, 그래?
그리고 기름의 온도를 조정해서 부력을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그래서
뭐, 뭐, 뭐? 불협화음?
어, 부력. 그 뜨는 힘이잖아 그거.
어, 2250m까지 잠수할 수 있대.
그래서 어, 진짜?
어.
그럼 진짜 너 올라올 때 형 나중에 오징어 하나만 구해줘.
몸무게가 50톤까지 나간대.
50톤?
어.
너네?
형 50톤 고래 치어봤어?
너 저거 된다고? 나 나무늘보 될 거랄까. 야, 너 나무늘보에서 같이 있자, 재민아.
나 향유 고래 될 거야. 형, 내가 향유 고래 돼서 내가 형 용궁으로 데려다 줄게. <laughs>
가자.
어.